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자람테크놀로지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 고점 만들어준 이후에 크게 빠지고 있는 시점인 만큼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질문 주시고 있습니다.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답변 드리기 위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 방향에 대해서 손절가는 어떻게 잡아야 되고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한 구간은 어디인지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 오늘도 솔트룩스와 LS네트웍스 매수 진행해서 장중에 27%, 22% 이렇게 슈팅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투명하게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100% 앞으로 100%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우선 자람테크놀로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제가 어제부터 이야기를 드렸죠. 이렇게 7만원 부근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아직까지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7만원 부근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는지부터 확인하고 난 뒤에 대응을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단순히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1월 10일에 이미 저희가 3만원 이하의 매수해서 6만원까지 수익을 내고 6만원에서 50%만 매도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은 제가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야기해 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실제로 이렇게 10만원까지 올라간 이후에 주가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전량 매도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수익을 상당히 많이 본 종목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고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확인해 보신다면 이렇게 제가 1월 10일 날, 지금은 차트가 고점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보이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수급이 들어오고 지지를 받는 부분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1월 10일 이렇게 매수 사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난 이후에 3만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보름 가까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6만원까지 1차적으로 수익을 100% 넘게 내고 점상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는 시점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200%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는 이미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상승전에 매수를 해서 저희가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 매도 이후에도 지금도 지켜보면서 저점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7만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 낮춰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매수를 하지 않으신 분들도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저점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자람테크놀로지가 최근에 이렇게 상승한 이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계 최초 AI 반도체 생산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섹터인 AI와 반도체 이 두 가지 재료에 대한 핵심 재료가 발표가 되었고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달았기 때문에 앞으로 역사적인 신고가 충분히 써내려 갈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앞으로 실적이 나오게 된다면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다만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저희가 매수를 진행하더라도 실적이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만큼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시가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지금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난 뒤에 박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오늘도 260분 한 분도 빠짐없이 솔트룩스와 LS네트웍스 이야기해드린 게 확인이 되실 텐데, LS네트웍스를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매일같이 8시 반에 켜서 여러분들에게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새로 나왔는지 모두 확인해드리고 9시부터는 타점들에 대한 부분들 모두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이 방송이 종료되고 난 이후에 장중에 27% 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도 26% 위에서 주가 지켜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 탄탄하게 쌓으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는데 어려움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솔트룩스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매수 이후에 장중 27%까지 올라가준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낼 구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거래대금 이렇게 많이 터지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드릴 때 이렇게 거래대금이 확실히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안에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실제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거고요. 아무래도 단타 종목만 가지고는 직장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윙 종목에 대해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 방금 보여드렸던 자람테크놀로지처럼 스윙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 실제로 이렇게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커가는 경험을 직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는 최근에 스윙 종목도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캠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캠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캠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